이렇게 피카소는 설치미술, 퍼포먼스, 디자인, 그 어떤 장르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. 그가 위대한 것은 단순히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것만 아니라 각 장르의 본질을 파악하고 자신의 스타일로 표현했다는 바로 그 점입니다. 그런데 이것 때문에 그를 좋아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를 질투하는 작가도 수없이 많았습니다. 오죽했으면 피카소보다 30년이나 나중에 태어난 잭슨 폴록이 이렇게까지 욕을 했을까요? 망할 놈의 피카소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이 하나도 없어. 그 쌍놈이 다 헤쳐먹었어. 사실 저도 더 이상 할 것이 없다는 이런 비슷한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찾아보면 아직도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다만 겁이 나거나 준비가 덜 돼 있거나 아직 때가 되지 않는 것 뿐일 것입니다.